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오십팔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도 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늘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우리 시간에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빛과 소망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둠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영혼이 메말라 있을 때 생명의 생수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늘 충만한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 하나님 아버지, 스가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바벨론의 포로로 있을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치고 힘들고 하나님 아버지 앞을 볼 수가 없고 하나님 앞이 어둠 가운데 있을 때 스가랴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빛을 주시고 하나님 메말라 있을 때 스가랴 말씀을 통하여서 생명의 생수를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메마른 심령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빛을 주시고 어두운 심령 가운데 빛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적셔 주시옵소서. 하나님 생수의 강이 하나님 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으로 하나님 우리를 적셔 주시옵시고 하나님 내려온 주님의 은혜를 적셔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그 충만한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와 당진감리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오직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이 하나님 우리가 힘을 낼 수 있는 유일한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우리의 미래가 되고 우리의 희망이 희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자들마다 하나님 아버지의 미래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그날을 지금 하나님 기도를 통하여서 누리는 하나님 저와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스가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지금 우리의 하나님 영혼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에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주시는 위로와 그 말씀이 주시는 생명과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하여서 주시는 하나님 미래에 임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하나님 이 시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나 지금 하나님 우리에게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 십자가 보혈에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포로로 세상의 노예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언제 하나님 샘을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노예로부터 하나님 해방되며 하나님 자유함을 누리고 에덴 동산이 회복되어지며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기도 제목마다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그 기도 제목이 나를 억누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 제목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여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무릎 꿇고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빛과 소망이 되신 하나님, 우리가 어둠 가운데 있을 때 빛으로 불러주시고 두려움 속에 있을 때 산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벨론에서 포로로 지쳐있는 백성들에게 스레가, 스가랴 말씀을 통해서 희망의 소식을 들려주시고 회복의 말씀을 들려주신 것 같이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말씀이 위로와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보다 늘 앞서가셔서 싸우시고 승리를 주신 하나님, 역사 가운데 베푸셨던 그 승리가 오늘 내 삶의 역사 가운데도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최후 승리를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당진감리교회에 빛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교회에 오는 자마다 빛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함께하여 주셔서 증거하시는 말씀마다 생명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마르지 않는 생수와 같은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빛과 생명의 생수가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스가랴 십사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사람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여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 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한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샬롬 찬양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오늘날을 여호와의 날이 임할 때, 또 마지막 때, 종말의 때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마지막 때가 정확히 언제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마지막 때 우리가 무엇을 붙잡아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소망을 가지고 붙-, 살아가야 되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확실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마지막 때 우리가 붙잡아야 할 세 가지를 말씀을 나눌 텐데요. 그 첫 번째, 우리가 마지막 날 붙잡아야 할 첫 번째는 구원의 소망을 붙잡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날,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들을 불러 모으고 그 불러 모은 이방 나라들로 예루살렘 성을 치게 하시죠. 그 결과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가지고 있던 것들은 다 빼앗기게 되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보면 여호와의 날, 종말의 날, 마지막 때에 절망의 날, 심판의 날입니다. 그러나 이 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마지막 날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백성들이 끊어지지 않도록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니 여호와의 날 마지막 때는 누군가에게는 멸망의 날, 누군가에게는 절망의 날이지만 누군가에게는 구원과 희망이 임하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시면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나팔 소리와 함께 재림하실 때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이 임하지만 또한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멸망이 이르고 심판이 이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믿는 자들에게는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도래하는 소망의 날, 또한 구원의 잔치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마지막 때에 우리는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염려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는 언제일지 모르지만 마지막 때 우리가 확실히 붙잡아야 될 것은 첫 번째, 구원의 기쁨. 그 구원의 기쁨을 붙잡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첫 번째 붙잡아야 될 것은 구원의 기쁨을 붙잡아야 되고요. 두 번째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친히 싸우시는 소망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 삼 절 말씀, 우리 삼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다 함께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아멘. 마지막 날에 이방 나라들로 인하여서 예루살렘이 황폐하게 되지만 그때에 다 무너져가고 소망이 없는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여호와께서 나가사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나가서 싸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이 끝난 것 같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가서 싸워 주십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신 것 같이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싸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홍해를 가르고 애굽 군대와 싸우신 것 같이, 과거에 광야에서 아말렉을 물리쳐 주신 것 같이, 역사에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것 같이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동일하게 싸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도 마찬가지죠. 사 절 말씀 봤더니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이 거하는 땅에 함께 거하신다는 말씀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감람산에 서실 때 감람산이 갈라져서 매우 큰, 큰 골짜기가 됩니다. 그리고 큰 골짜기가 된 그 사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피하고 그들은 보호를 받고 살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홍해를 가르듯이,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홍해를 가르고 뒤에서 구름 기둥으로 애굽 군대와 싸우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도 백성들을 위해서 싸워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때가 절망의 날, 또 아무런 소망이 없는 날이 되지만, 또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친히 하나님께서 싸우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이왕의 전쟁의 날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고 있을 때에도, 또 내가 문제에 함락되어 있을 때에도 이왕에 싸우셔서 승리하셨던 것 같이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개입하시고 친히 나가서 싸워주시고 또 문제를 가르셔서 피할 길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고 내 삶의 역사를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에 붙잡아야 할 두 번째 소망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 때 우리가 붙잡아야 할 세 번째는 무엇이냐? 생명의 소망. 생명의 소망을 붙잡아야 됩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육 절 말씀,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그 마지막 때에 이르러 빛이 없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마지막 때가 임할 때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빛, 우리가 의지하고 있던 빛들, 또한 우리가 나를 빛나게 하고 우리를 빛나게 하고 있던 광명한 것들은 다 떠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칠 절 말씀, 그 절망의 순간에 다 떠나가고 어두운 그 순간에 칠 절 하반절 말씀, 어두워갈 때 빛이 있으리로다. 나를 지켜주던 빛, 내가 의지하고 있던 그 광명한 것들이 사라질 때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구원의 빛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망 가운데 쓰러져 있을 때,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때에 주님은 어두워갈 때 빛이 있으리로다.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은 빛으로 시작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을 때 온 땅에 어둠이 임했죠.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시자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 끝났다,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끝났다고 한 그곳에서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빛을 주십니다. 끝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인생이 벼랑 끝처럼 느껴지십니까? 모든 것이 다 깨져버렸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내가 끝났다고 생각한 그곳에서 새로운 빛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계속 이어서 봤더니 빛을 주시고 또 팔 절 말씀에는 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십니다. 우리 팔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볼까요? 팔 절 말씀 다 함께 시작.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그날에, 끝이 임하는 날에 예루살렘에서 생수가 솟아나와서 절반은 동해, 사해바다가 있는 동해로, 또한 서쪽으로 지중해가 있는 쪽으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어디에서부터? 예루살렘에서부터 생수가 흘러간다는 것은 예루살렘이 그날의 세계의 중심이 되겠고 그곳에서 생명의 생수가 동쪽으로 서쪽으로 끝없이 흘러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세상의 빛은 사라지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빛이 시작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수가 흘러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 빛과 생수는 생명을 의미하죠. 이 생명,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생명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문제 때문에 또한 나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어려움 때문에 함락되어 있고 모든 것이 다 뺏기고 있다라고, 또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때에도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때 새로운 빛을 주시고 그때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생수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 삶이 메말라 있을지라도, 또한 우리 삶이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빛과 생수는 시작됨을 믿고 새로 시작되는 그 빛과 생수의 은혜를 누리시고 그 빛이 나의 심령을 밝히고 그 생명의 생수가 우리 가정과 직장과 기업 위에 흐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지금도 나를 위해 공급해 주시는 빛과 생수로 이 시간 나를 덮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끝났다고 하는 그 순간에 어두워갈 때 빛이 있으리로다. 모든 것이 다 빼앗기고 모든 것이 끝났다고 하고 내가 의지하고 있는 모든 것이 점점 꺼져가고 있는 그때에 어두워갈 때 주님 빛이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메말라 있을 때 마르지 않는 생수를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으로 하나님 오늘도 어두워가는 그, 그 길 가운데 힘을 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생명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당진감리교회 성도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그 빛과 또 그 마르지 않는 생수의 은혜 가운데 늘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르지 않는 말씀이 하나님 그들을 덮어주시옵시고 하나님 그들을 조명하여 주셔서 그들의 앞길을 친히 밝혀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나가서 싸우시는 하나님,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하나님 모든 것을 문제를 가르시고 또 우리가 어려워하고 있는 모든 것을 가르시는 친히 싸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드려진 예물 가운데 주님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이는 귀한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빛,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생수를 붙잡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고삼 수험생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갑니다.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책상에 앉기 전에 제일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며 지혜의 영을 구하는 지혜로운 우리 수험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빛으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마지막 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싸우시는 하나님을 보는 마지막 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빛을 주시고 메말라 있을 때 생명의 생수를 주시는 그 생명을 바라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서, 또 당진감리교회 우리 영적 지도자들을 위하여서, 수험생들을 위하여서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어, 주여 하나님 아버지, 스가랴 말씀을 통하여서 절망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고 하나님의 메말라 있는 심령 가운데 그들에게 소망을 주고 하나님 앞이 보이지 않는 그들에게 빛을 주고 하나님 그들에게 생명을 주었던 것처럼 오늘 나에게도 스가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생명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빛을 주시옵소서. 앞을 밝히 비치는 빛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메말라 있는 그 심령을 적실 수 있는 하나님 생수를 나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친히 싸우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봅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 것들과 하나님 친히 싸우시는, 나가서 싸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 싸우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마지막 때 친히 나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귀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왕의 역사하시고 이왕에 싸우시고 이왕의 전쟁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지금 내 삶 가운데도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때 일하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때 홍해바다를 가르고 하나님 애굽 군대와 싸우시고 하나님 아말렉과 싸우시고 하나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 함께 하셨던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 세상과 싸우고 있는, 또한 죄와 싸우고 있는, 문제와 싸우고 있는